안녕.
안녕하세요. 오늘 뭐 할 거죠?
오늘은 잔치국수.
이 팔로?
응, 내가 만들어줄게.
소면이랑
시금치 있길래 넣을래.
그래.
이건 대파.
멸치가루 넣을 거예요.
이건 애호박.
요즘 진짜 비싼 애호박.
이건 양파.
너 지금 왼쪽 팔 쓰는 거야?
아니, 나 한 팔로 칼질해.
내가 썰게.
잘하지?
지금 이렇게 어, 소면 끓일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. 소면 끓일 물을 끓여?
소면 삶을 물을 끓여.
소면 삶을 물을 끓여.
그렇지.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면으로 만든 다음에 그 다음 선으로 만들어.
면?
응.
이렇게 면?
그렇지.
이렇게 자른다고?
응.
이렇게?
응. 근데 둥글어서 잘 안 잘리잖아. 일단 잘라봐. 그러면은 자르고 눕혀서 면으로 만, 마저 만들어.
내가 할게. 응. 면으로 마저 만들어?
응. 이제 안 굴러가잖아. 애호박이랑 양파예요. 볶을게요.
들어.
응.
들어서 일단 여기 올려. 맞아?
응. 물기를 꼭 짜면서 잘게 썰어서 잘게 잘게. 볶은, 볶은 야채들은 따로 빼놓을게요.
알았어요. 원래 이렇게 보여주다가 쏟는 거 아니야?
손 줘봐. 통에 이걸 해서 얘를 주먹 쥐어서 많이 으깨.
좀, 쟤 줘봐. 쟤 줘봐. 돌을 또 찍고 있어?
어, 깨를 주먹 쥐어서 으깨라니까. 그냥 부었어.
미안.
잘했어.
여기서 웃길 수 없는 거야?
음, 이미 섞여서 잘 안 으깨져.
응.
괜찮아. 입으로 씹으면서 으깨. 조물조물해. 이거는 맛있는 신김치에 설탕에 들기름에 깨 묻히는 거예요.
내가 들고 옮기면 되잖아.
맞아. 들고 저기다가 와르르 부르, 부어야 하는데 할 수 있어?
아, 이거 원래 네가 하는 건데.
아, 너 장갑 끼고 해야 돼.
이거?
응.
우리 소면 다 익었을까?
여기에는 뭐 넣어?
거기에 이제 음, 적당히 갓수 육수, 적당히 멸치가루.
멸치가루 뜯어?
얼마나 넣어야 하는지 모르겠네. 일단 한 젓갈 넣어본다. 적당히 멸치액젓 새로 뜯은 쪼록? 어, 음, 음, 멸치 맛이 많이 나. 근데 간장 넣고 하면 괜찮을 것 같아. 응?
야, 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많이 먹어.
면기 이거 면기 면기가 감당 못할 정도인데 이거?
면 너무 많이 했다.
<laughs> 이거 뭐야 이거?
완전 과식함.
과식 각인데? 야, 얘는 이렇게 돼 있다.
그럼 조금 우리 걷어내자.
걷어내. 이게 일 인분 맞습니까?
한 일 점 오 인분 되네.
너무 많은데?
많이 먹어. 어쩔 수 없어. 배 찢어질 때까지.
너, 너 손 큰 편이야?
아니, 오늘 면 양 조절을 실패한 듯.
너 잔치국수 해본 적 있어?
응, 집에서 엄마랑 같이. 그건 엄마가 한 거지. 내가 한 게 아니지.
맛있게 먹겠습니다. 잔치국수 맛이다.
음.
난 잔치국수 만드는 법 모르는데. 아, 다 먹어버렸네. 근데 국수 금방 배 꺼져서 괜찮아. 진짜 산처럼 쌓여 있었는데.
진짜 산처럼 있었는데.
너무 배부르다.
다 먹어버렸다.
그러니까 다 먹어버렸다.
싹싹 먹었다.
싹싹 먹었다. 치우자 이제.
맛있었다.
맛있었다.
팔 다친 진아와 팔 다친 진아와 잔치국수 만들어 먹기 끝.